수카 반갑습니다. 긴 자숙의 시간을 끝내고 돌아온 슈블리맘입니다. 정확히 삼 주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삼 주의 시간은 이제 씨앗이 싹을 틔우고 또 사람에게는 새로운 습관이 생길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아인슈타인이 시간의 상대성 이론도 주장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우리 속담에 어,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도 맞아 죽는다 라는 말이 있듯이 이런 공격적인 댓글은 앞으로 참지 않고 캡처 따도록 하겠습니다. 상처는 없습니다. 마켓은 상시 오픈이던데 흐. 그럼 제가 소비자 돈 받고 잠수를 타는 게 나으셨을까요? 끝까지 어떤 일도 책임지는 독한 슈블리맘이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언니 진짜 보고 싶었어요. 언니 안 돌아올까봐 쑥떡이들 심란했다고요. 유. 아이고, 나도 못 파는 줄, 아니 못 만나는 줄 알고 우리 쑥떡이들 너무 그리웠어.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파리피플 아니 파이팅 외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확히 오백네 시간 만에 돌아온 슈블리맘 여러분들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언니 저 사과 라방 보고 입덕 아니 쑥덕했어요. 자숙 기간에 뭐 하셨어요? 역시 사랑은 돌아오는 거고 진심은 통하는 거고 이게 바로 세상의 진리인 거야. 자기, 자기는 나한테 디엠 보내주면 살짝 금간 B급 원샷 칼사 보내줄게. 근데 요거 할 때는 아무 문제 없어. 착불로 보내드립니다. 자, 슈블리맘 자숙 집에서만 했어. 삐. 나 절대 허투루 보내지 않았어. 사실 나 정말 도움되게 뭐 연탄 봉사도 했고 또 전국 무릎 관절 협회가 있어. 거기에 내가 또 후원해드리고 같이 이렇게 봉사활동하면서 겹겹의 시간들 보낸 거야. 자숙 중이니까 내가 또 그 자숙 문어랑 자숙 새우랑 자숙 꼬막 내가 이것도 틈틈이 많이 먹어줬거든. 내가 좀 심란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영구 자숙도 사실 고민을 하기는 했어. 근데 뭐야? 아니, 연구를 하자. 이응을 니은으로 바꾸자. 연구하자 해가지고 뭐야, 우리 슈팽이. 하반기에 내가 약속했던 우리 슈팽이 연구하는데 투자를 또 한 거야. 근데 자기들 사랑 내가 요거 슈팽이로 갚을게. 아, 언니 저 남친이랑 싸우고 단발 질렀어요. 유유유. 음, 털털 샴푸 지금 물량 입고 됐어요. 요걸로 조금 위안 삼으면 될 것 같아. 속눈썹 펌했는데 다 타서 스트레스 받아 위로해주세요. 어떡하니? 이거 어떻게 위로가 되니? 잡초 세럼이면 되겠니? 다이어트 비법 제발 답변 좀요. 빼빼시만 드신 건가요? 제가 진짜 결백할 수 있는 건 뭐냐 하면은 이 자숙하는 동안 공구템들 아니 거들떠 보지도 않았어. 딱 요 아이만 먹었어요. 짜잔!
질문 뭐니? 나 지금 여기 렉 걸린 줄 알았어. 왜 이렇게 질문 많이 들어와? 이게 뭐냐고? 이게 너무 맛있어. 슈퍼백이야. 이름 그대로 taste도 백이야. 그냥 하나 까서 툭 입에 툭 넣었더니 뭐야? 계속 툭툭툭툭툭툭툭. 하루가 낭낭 든든해. 요거 하나 그냥 툭 먹으면은 어? 뭐야? 든든해? 나 미치겠다. 나 방송해야 되는데 또 봐봐. 나도 모르게 손이 이렇게 가잖아. 뜯게 되잖아. 하나 그냥 툭 뜯으면 되는 거야. 이거 피부에 양보하는 거 알지? 자기들 목욕탕 다닐 때. 지금 도윤파파 난리 났어. 입 좀 닦으라고. 물티슈 좀 줘. 나 입 좀 닦을게. 요거트 순서 어디 갔니? 슈블리맘 위로 간 거야. 이렇게 빨리 그냥. 헐, 이거 존맛. 근데 단종됐던데 어디서 구매했어요? 어디서 구했어요? 야, 요 쑥떡이는 진짜 예리하다. 요 쑥떡이한테는 우리 털털 샴푸 한 펌프 짜서 보내드릴게요. 착불이에요. 이게 사실은 한동안 단종이 됐었는데 여러분 성원에 힘입어가지고 슈블리맘처럼 다시 돌아온 거야. 짜잔 컴백 홈이다! 하고 온 거야. 근데 슈퍼백 그냥 돌아왔어? 아니요. 요거 봐봐. 복숭아, 블루베리, 딸기. 이 친구들이 과육이 늘어서 돌아온 거야. 거기다가 라인업이 더 다양해졌어. 내가 그거 살짝 보여줄게. 짜잔! 요게 이제 진짜 저지방인데 라인업이 다양하고 플레인 맛이라 얘는 또 그릭 요거트야. 근데 얘는 너무 꾸덕해. 쑥덕해 말고 꾸덕해. 이 슈퍼백이 얼마나 맛있냐면은 내가 목욕탕 가가지고 그냥 얼굴에 팩으로 툭툭 얹었다? 근데 내가 혀로 그냥 다 먹었더니 없어졌어. 웬일이니? 아, 구라 작자크 뭔 삼백육십 도 혀세요? 소세요? 제가 저번 사과 라방 이후에 구라는 끊었습니다. 제가 소띠인 걸 어떻게 하셨지 이거? 요거는 스토킹 캡처할게요. 선처는 없습니다. 백문이 불여 일견이야. 이거 보여드릴게요. 언니 요거트에 지방 많아요. 이거 살찐 것 같은데. 와, 컴백 방송 이후라 진짜 악플 많다. 이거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다 저지방입니다. 그래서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저도 자꾸 손이 가는 거거든요. 이분들은 그냥 보여드리는 게 답일 것 같아서 제가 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지방이에요. 저지방입니다. 저지방이에요. 이건 제가 명확하게 진짜 사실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산사태 났냐고. 차단. 팔뚝살 안 흔들린다면 흔들... 뱃살 복근 안 생긴다면 배... 군살정... 차단 차단 차단. 그래서 자, 오늘은 우리 공장장님과 소통 라방을 하기 위해서 공장장님 모셔봤거든요. 질문 있으신 분들 편하게 질문 주시면 공장장님께서 편하게 또 대답해 주실 것 같습니다. 공장장님 들어와주세요.
예. 아, 이, 아, 아, 예.
이쪽에 앉으세요.
이, 이 실시간 이게 원래 소통하는 걸래? 아, 이게, 아이.
천안 공장장님
아이, 예, 아이, 쑥스러워 보이. <laughs> 예, 아이, 처음 인사드리게 빨리 보이. 예, 이 천안 공장장이자 이 슈블리맘이랑 이 슈팽이, 슈팽이 공동 개발하는 이 달팽이 관리자 김규원이라고.
잠깐만, 말투 이거 뭐예요? 이북에서 오셨나요? 나는 이런 댓글이 달릴 것 같긴 했었어.
아, 아,
왜냐면 공장장님 요거는 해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공장장님. 네.
예, 아니, 예, 원래 이 공장이 천안에 이게 크게 이게 있다. 그래갖고 원래 말투가 이 충청도 말만 쓴대요. 제주도 갔다, 이 막 경상도 갔다 해, 막 나도 이 출장 다니다 보니 말투 썩혀벌수강. 예,
자, 지금 공장장님 보시면 댓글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공장님 같이 보세요.
예, 어야, 예.
슈블리맘이 공장장 목 조른 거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 나 진짜 하면 안 돼. 공장장님이 직접 얘기해주세요. 그때 어떻게 된 건지.
야, 그때 나 그 막 갑자기 막 와 있고 목을 이야 내 목이 여기 기도까지 깡 눌렀고 중증 외상센터. 그러니까 이게 단가를 낮출라 막 이게 아, 이게 단가 좀 낮추달라 하는데 하필 거기에 내 모가지가 있어갖고 이게 하필 공교롭게 이게 잡은 거지. 그래갖고 슈블맘이 나한테 막 이 나 괜찮다 하는데도 막 이 추나 치료 하나 병원 보내주지 신경치료 병원 보내주지. 근데 별의 별걸 막 내가 다 해봤는데도 이게 나는 이, 이것밖에 나 이게 괜찮겠대. 진짜 이거 하나로 나는 안 낫더라고.
저희가 소통 라방이기 때문에 공장장님이 소통 라방에서는 이런 물건 꺼내지 말고 공구 절대 노출하지 말고 그냥 소통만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예. 아. 그래, 이게 내가 이게 파는 게 아니라요. 사람들 오해하지 마이소. 아니, 이게 오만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하는데.
근데 그 가격을 왜 얘기해? 오늘 소통 라방이기 때문에 우리 쑥떡이들이랑 그냥 가족처럼 그냥 이렇게 소통하면 되는 거예요.
응, 응, 응.
소통 라방이기 때문에
이게 파는 거 아닌데 오해하지 말라고.
여러분 악플은 차단합니다.
이 댓글창이 깨끗해야 된대.
댓글창이 깨끗해야 되는데 우리 쑥떡이 아닌 분들이 이렇게 악플 남겨주시는 것 같거든요.
응. 그러니까 댓글창 청소할 때 이런 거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싹 하면 댓글 봐. 이 속도 점점 느려지는 거 아니 볼라 이게. 이게. 와, 이것도 안 되니까.
이게 뭐예요?
이 초소형 정수기인데 이 조심해라. 이 사람도 빨려 들어간다. 이 와이프도 저번에 빨려 들어가 버렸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건 또 뭐예요?
아, 이게 내가 진짜 잘못했다. 아, 이게 아, 짐 정리하다 살짝 그런 건데 이게 노출이 되면 안 되나?
이거 뭐야? 이거 후라이팬이야? 뭐야?
프라이팬인데 다용도지.
이게 다용도야?
이거 완전 갬성이지. 이게, 이게 우리 같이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 여기 조금 조금씩 음식 넣어서 먹다가 이게 음식이 달구면 아침 출근할 때 바쁘니까 또 바로 이렇게 데리고 맨 끄기 전에 툭.
어어어어. 응? 면접 가기 전에 툭! 잠깐만, 두 분 가족 아니에요? 닮았는데?
뭔 말도 안 되는 개소리 싸발 싸발 싸나.
왜 이렇게 화를 내요? 설마 가족 경영 아니죠 언니라고 다른 분도 또 다른데 나도 화나.
이 가죽이 뭐 이래 생기나. 이게 같은 구십구 킬로그램라도 이쪽은 이목구비 뭐 으스스하고 나 이 또래타인데 다르지? 완전히 다르지?
잠깐만, 제발 공구 플리즈 안 해주시면 쑥떡 탈떡합니다. <gasps> 어떡하니?
나 이거 안 팔긴데? 나 절대 안 팔.
그 왜 가져온 거야 이거를. 미쳐버리겠다 정말.
오케이, 그럼 요거 공구 예약 판매 오픈만 툭 할게요.
그냥 오픈만.
응.
진짜 그냥 안 써도 된대. 그냥 진짜 안 써. 이 강매는 게 나는 오늘 소통하려 나온 거니까 절대 이런 걸 오해하면 안 된다.
헉, 잠깐만, 나 미치겠다. 이거 백 개 한정이라는데 나 지금 완판이야.
이 왕벌, 이 왕벌 됐어, 라이고.
어.
와야. 아이,
어떡해 공장장님.
아이, 아니, 나 이게 팔리양이야. 이 그런 모트 다시 구해갖고 이게 그럼 돌 가야지.
다시 독일 가야지 뭐. 하고 싶은 말 더 있으면 인사하세요. 이제 인사해야 돼요.
아니, 나 할, 할 말고, 아, 나 항상 이 쑥떡이들이 많이 사주시갖고 나 이렇게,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물건만 열심히 만들었으면.
공장장님. 우리 공장장님 차원에서 먼 길 와주셨는데 거마비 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 열심히 하는 슈블리 될게요. 쑥떡이들 안녕.
<laughs>
끝났어.
끝났어?
개소리를 해대 방송 중에.
누나 똑같이 나랑 구십팔, 구십구 막 이렇게 나가는.
구십팔, 구십구에 왜 하냐고 방송 켜져 있는데. 야, 앞에서 뽀용뽀용거리지 말고 나가. 툭 나가.
아니 누나 수수료 하나 더 낮춰줘 그러면 나.
이걸 왜 가지고 온 거야.
아, 아.